궁 좀. 야, 나 궁 좀 줘봐. 야, 나 궁 좀 줘봐. 퍼킹 뭐냐. 존나 약간 지리지 않아요? 딜? 오케이! 유튜브 아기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잘생겼죠? 오늘 다이아 승격전, 네, 볼리베어 원챔 계정으로 드디어 스타트를 했습니다. 아니, 오케이. 보이시죠? 뭐 때려, 씨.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입니다. 전판에 no death로 이겼는데, 이번 판에 근데 마오카이, 제가 마오카이랑 해보니까 서로 맞짱 뜰 때 체력 회복은 충분히 되거든요, W로. 근데 문제가 있어. 뭐가 문제냐면 그게 안 돼요. 그 mana가 너무 부족해. 그래서 마나템을 하나 갈 건데 트포에 있는 광휘의 검만으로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만약에 초반에 엄청 잘 풀리면은 무라마나를 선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나문해죠? 마나문해. 이제 바다먹 뭐죠 이건? 뒤지겠다는 건가요? 아, 잠깐만요. 마오카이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그 나무에다가 제가 영역 표시해주기를 지금 바라는 건가요? 지금 평타로 먹기만 해 진짜. 바로 뒤져 너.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일단 그녀에게 관심 없는 척하고 위로 돌게요. 아, 뭐야.
레고 방송 보고 브론즈에서 골드 승급전까지 왔다 갓레고모.
와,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라인전 개발한 다음에 한번 가볼게요. 진지하게 트롤하려는 게 아니라 진짜 mana가 부족해서 가보려는 생각이긴 해요. 마오카이 상대로 만요. 와, 씨발, 너 이거 만약에 못 잡고 죽었으면 진짜 내가 어떤 악마로 변했을지 몰라, 리신. 근데 이거 사실 이 교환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 내가 라인 밀 때까지 기다리면은 꽁킬 아니었어요 이거? 아니 왜 이거 안 기다려주냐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이건? 이거 나 쿨 타임이 내가 먼저 돌지 않나요 이거?
어! 각이다. 간다! 무라마나. 각이다. 아, 나는 이렇게 가끔 눈물을 흐른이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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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laughs> 미리미리 지어놔야 이제 정글이 안 걸리기 때문에. 난 이거 깰게요. 타도 안 되죠. 타면 안 돼. 우리 정글은 없고. 우리 정글 죽어있는데 텔타라는 거는 뭐 트롤하라는 거야? 오! 오! 미드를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아쉽다. 이 정도면 잘 바꾼 것 같은데, 근데? 상대팀 다 백업왔는데 이 정도면 잘 바꾼 듯? 여기서 심지어 상대 원딜도 잡았네?
제압되었습니다.
못 가게 방해 좀 합시다. 와, 나 진짜 잡아먹기 존나 세다, 근데. A 들어가니까. <laughs> 파카임 이러는데? 볼리베어 하는 유튜브 하는 사람, 유명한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파카님 정도가 있나? 유명한 사람 또 누구 있지? 저 아직 못 본 것 같은데? 아, OIO 맞다. 맞다. 아, 탱탱님은 근데 볼리베어 유튜버라기보다는 그냥 탑이잖아요. 다음 템을 뭐로 가야 될까? 망갑 비사지? 이거 자르고 싶다. 2대1이었으면은 가볍게 더블 킬이었겠죠? 아, 아펠이 노플이거나? 아, 이거 근데 약간 느낌이 있는데? 존나 세긴 하거든요? 약간 확실히 잘 풀려서 연운간 판이라서 그런가 별로 그렇게 트롤템 느낌 아닌데? 오히려 강한데? 텔은 있긴 한데 타줘야 되나 이거?
오히려 이거 붙어주면 좀 내가 딜러라서 각을 잘 봐야 돼. 이번에 내가 딜러거든요? 탱커 아니에요, 아까처럼. 이거 줄게요. 야스오 멘탈 지켜줘야 되니까. 각을 좀 이쁘게 잘 보자. 맞나 이거? 야스오라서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뺏길까봐. 세긴 엄청 셉니다. 웅쳐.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죽여! 이 깡통 새끼 죽여! 창 피해! Q 맞춰! 막타? 기다렸다 먹어. 언행 불일치. 못 먹어. 왜 못 먹어? 왜 이렇게 약해? 어? <laughs> 아니 뭐지? 이게 생각보다 약한 것 같기도 하고. 무라마나가 안 나와서 그런 걸 거야. 아마 그런 걸 거야. 이 템트리가 이렇게 약할 리가 없어.
나에게 힘을 주소서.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강해지긴 했어요. 야, 이거 세긴 세다 얘들아. 봤어 얘들아? 세긴 세요. 방금 봤나요? 나이스. 살짝 빠졌다가, 아, 각 들어가기가 질리언이 궁을 줘야 되는데 질리언 받았다. 승격전. 퍼킹 그 뭐냐고. 나이스. 밀면 끝날 것 같은데? 와, 질리언 궁 받았다. 와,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안 끝나나? 바론 가야 되나 이거? 안 끝나겠는데. 존나 과학이야. 우리 팀에 있으면은 뭔가 이상한 짓을 하는 꼭 챔피언이 있다니까? 야스오 말고도 몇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신지드요? <laughs> 아, 신지드 그건 맞아. 궁 좀. 야, 나 궁 좀 줘봐. 야, 나 궁 좀 줘봐.
퍼킹 뭐냐. 존나 약간 지리지 않아요? 딜? 아, 마오카이 상대로 라인전 좀 잘 풀렸을 때는 진짜 진지하게 가볼만 한 것 같기도 하고, 다음에 마오카이 만나면 스플릿 대전에서 밀어지는지 한번 해봐야겠다. 이게 mana가 부족한데 진짜 진지하게 한번 가볼만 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어땠어요, 님들? 괜찮아 보였어? 오케이. 아, 일단 1승. 일단 1승. 일단 1승. 오케이.